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청렴한 외침 DKBS에서 보내드리는 4월 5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더 단국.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내외 소식을 전해드리는 4월 5일 화요일 레이더 단국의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2022 대한민국 헌혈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YBM 교육봉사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안내합니다. 단국대학교 학생 강연단 단울림 국기 추가 모집을 안내합니다. 제27기 미래에셋 해외교환 장학생 선발을 안내합니다. 2022 대한민국 헌혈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공모 주제는 동영상, 포스터이며 세부 주제로는 광고 캠페인, 다큐멘터리 등입니다. 응모 자격은 국민 누구나이며 복수작품 응모 불가합니다. 모집 기간은 4월 29일까지이며 수상자 발표 일정은 6월 중 예정입니다. 시상 내역은 동영상 대상 한 팀 200만 원 보건복지부 장관상 등이며 접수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2022 대한민국 헌혈 공모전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YBM 교육봉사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안내합니다. 모집 대상은 서울 경기 지역에서 활동이 가능한 사람이며 주요 활동은 담당 학생 학업 멘토링, 주 1, 2회 대면 수업입니다. 봉사 혜택은 봉사활동 확인서, 우수 봉사자 표창 등이며 활동 기간은 5월부터 10월까지 주당 1시간입니다. 모집 기간은 4월 15일까지이며 개별 발표입니다. 신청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YBM 교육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학생 강연단 단울림 국기 추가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재학생, 휴학생이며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싶은 학생 등입니다. 모집 일정은 4월 5일까지이며 2차 면접 일정은 4월 8일, 4월 9일 선택입니다. 지원 방법은 첨부된 구글 설문지를 통해 접수, 2차 면접은 줌을 통한 비대면 면접입니다. 활동 기간 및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제27기 미래에셋 해외 교환 장학생 선발을 안내합니다. 지원 자격은 대한민국 국적이며 이공, 상경, 인문, 사회계열 전공 학부생 등입니다. 지급 내용은 해외 교환 프로그램을 위한 학업 및 생활 지원 등이며 접수 기간은 4월 25일부터입니다. 지원 방법은 온라인 지원이며 필수 서류는 지원서 및 자기소개서 등입니다. 주의사항 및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국가우수장학금 신규 장학생 선발을 안내합니다. 선발 대상은 인문 100년 장학금, 예술체육 비전 장학금이며 지원 내용은 1유형 등록금 전액, 생활비 250만 원, 2유형 등록금 전액 등입니다. 신청 기간은 4월 12일 18시까지이며 선발 절차는 학생 사전 신청, 장학생 선발 및 추천, 장학생 최종 선정 및 발표 순입니다. 선발 기준은 학업 성적, 경제적 수준 및 학생 역량을 고려하여 대학에서 자체 선발이며 지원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레이더 당국을 마칩니다. DKBS. 그럼 저는 민수의 민수는 혼란스럽다와 로고송 듣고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베일에 감싸져 있는 영화를 소개해주는 코너, 당신이 몰랐던 몇 가지 영화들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1251 천안학군단에서 2022년 63, 64기 ROTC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1, 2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2022년 3월 2일부터 4월 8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What if it's all just pretend? 만약 surprise 하듯 날 놀래키려는 계획 이라면 이런 모든 상황이 설명이 돼. Why don't you trust your
당신이 몰랐던 몇 가지 영화들.
안 그럴 수밖에 모든 게 너무 동화 같잖아. 티켓을 끊지도 않았는데 what a wonderful scene. I hope it lasts forever.
세계 속에는 정말 많은 영화가 존재하죠. 그리고 그 2시간짜리 영상 안에서 의미를 찾을 수도 있고 혹은 재미를 얻을 수도 있답니다. 영화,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수많은 영화 중 이미 알고 있는 것 말고 새롭고 낯선 영화를 보고 싶으신 분, 지금부터 제가 당신이 몰랐던 몇 가지 영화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4월 5일 당신이 몰랐던 몇 가지 영화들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전부가 정말 준비된 세트장이 아니라면 어떡해. How can a picture perfect scene be born? 너와 눈을 맞춘 장면은 climax. 맞춘 장면은 climax.
I was standing by myself, you asked if I could help, making drinks for everybody else. Asked who I came with, but I knew what that meant. Knew what you wanted me
4월이 시작되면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에게 숨겨진 명작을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 영화 뿌띠 아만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왠지 따뜻한 요즘과 아주 잘 어울리는 영화일 것 같은데요. 다들 꼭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귀 기울여서 이 라디오에 집중해주세요.
And I can't find a connection, but I've got a collection. It makes me feel better, better, better. My swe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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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ater collection. I was sitting in the dark, you saw me from afar, ordered me a shot across the bar.
영화 뿌띠 아만다는 비교적 최근인 2019년에 개봉됐습니다. 12세 이상 관람가로 장르는 드라마이죠. 지금까지 소개했던 영화와는 다르게 프랑스에서 제작됐는데요. 뿌띠 아만다라는 제목만 봤을 때도 딱 프랑스 느낌이 물씬 풍기지 않나요? 잔잔한 프랑스의 아름다운 풍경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Hoping this could be something, 'cause I'm always left here with nothing but these sweaters. I'll keep them forever. It makes me feel better, better, better when we move out. And I can't find a
잊혀지는 건 당연하단 걸
이제 영화 뿌띠 아만다의 줄거리를 말씀드릴게요. 24살 다비드는 민박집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파리에서 온 손님 레나와 사랑에 빠지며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그의 누나 상드린이 테러 사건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7살 조카 아만다를 책임지게 됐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테러 사건으로 다쳐 레나는 고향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내 모습을 깎아내고 액자 속의 사진도 다 갉아먹겠죠. 원망은 없어요. 그저 너무 슬퍼져서 아무 말도
다비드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잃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아만다를 돌봐야 하는 책임감에 휩싸였죠. 하지만 어린아이 아만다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씩씩하게 살아가려고 했어요. 또 다비드는 그녀를 보고 점차 마음을 다잡으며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숨어 그림자를 이불 삼고 나는 피로를 풀고 난 그거면 돼요.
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영화 뿌띠 아만다는 파리 테러 사건을 다룬 첫 번째 영화이기도 하는데요. 영화의 감독은 파리 테러 사건을 직접 떠올리는 것을 피하고자 샹젤리제 거리나 에펠탑 같은 상징적인 장소는 멀리했습니다. 테러 사건도 뱅센 숲에서 벌어지는 가공의 테러로 바꿨죠. 감독의 배려가 정말 돋보이는 영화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명동거리 수많은 연인들 누굴 약올리나 갑자기 죽들이.
영화 뿌띠 아만다의 감독 미카엘 허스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영화는 테러 공격에 관한 영화가 아니다. 우리가 현재 사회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종류의 폭력과도 연관되어 있다. 그리고 사건 이후 주인공들의 개인적인 삶의 변화와 일상에 관해 이야기하려 했다고 연출 의도를 설명했죠.
바람 불면 어디론가 나의 조각되어.
뿌띠 아만다는 익숙한 방식으로 슬픔을 보여주길 거부합니다. 처참한 환경 속에서도 장례식 장면이나 오열하는 사람들은 없었죠. 또한 영화가 인물의 감정을 일상에서 섬세하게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예로 아만다의 감정 표출이 있는데요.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덤덤하게 지내던 아만다는 다비드가 자신의 엄마의 칫솔을 치우자 화를 내버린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소중한 삶을 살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뿌띠 아만다를 보게 된다면 현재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은 비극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용기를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꼭 한 번씩 이 영화를 보시고 삶의 활력을 찾아 어떠한 시련이 와도 굳건하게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화 뿌띠 아만다였습니다.
큰 꿈 부풀어 안고 마냥 앞만 보며 달려왔던 나는 어떤가요? 뒤도 돌아보고 주위를 둘러보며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영화는 바로 원더풀 라이프입니다. 이 영화는 2001년에 개봉된 일본 영화인데요. 장르는 드라마와 판타지를 가지고 있답니다. 이 영화는 2018년에 재개봉을 했었는데요. 과연 얼마나 재밌는 영화일지 오늘 저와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봐. 작은 방 안에다 날 가둬놓았나.
당신 인생의 모든 기억을 지우고 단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고르시겠습니까? 영화 원더풀 라이프의 감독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항상 만나는 사람들에게 건넸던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토대로 원더풀 라이프를 만들게 됐죠. 고레에다 히로카즈는 일본의 거장이 된 감독인데요. 원더풀 라이프는 그가 처음으로 각본을 쓴 작품이랍니다. 그래서 더욱 의미가 큰 것 같아요.
보자.
큰 꿈 부풀어 이젠 알겠어 꽃이 무언지. 나에게 그댄 꽃을 주었네. 일어나 보니
원더풀 라이프의 첫 장면은 이렇습니다.
그 꽃이 피고 나의 심경은 온통 여기에.
종소리가 울리며 열려있는 문 사이로 사람이 들어오죠. 이곳의 이름은 림보. 림보는 이승과 저승 사이에 있는 공간입니다. 사람들은 이곳에 잠시 머물기 위해 들어오고 원더풀 라이프는 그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주일 동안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바보같이 난 그 꽃에 취해 심장을 또 바쳤고 가시에 찔려 아파했지만 바보 같은 난 또 바보같이
원더풀 라이프의 초반은 다큐멘터리를 보는 기분이 듭니다. 카메라 앵글을 봤을 때 다큐멘터리가 많이 떠오르는데요. 카메라 속 배우들의 연기처럼 느껴지지도 않죠. 놀랍게도 그들은 전부 일반인입니다. 감독은 500명의 인터뷰 대상 중 10명이 영화에 그대로 출연했다고 말했었죠. 그래서 더욱 생생하고 죽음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회상이 마음에 잘 와닿은 것 같습니다. 다큐멘터리처럼 진행하던 원더풀 라이프는 이후 반전을 보이는데요. 인터뷰에만 비추던 카메라가 질문을 던지던 림보의 직원을 비춘 것이죠. 이 순간부터 영화는 다큐에서 극으로 바뀌게 됩니다. 카메라가 비추는 인물이 바뀐 것은 즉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닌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던 직원들의 이야기를 시작한다는 일종의 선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만 가네. 바보같이 난 그 꽃에 취해 심장을 또 바쳤고.
이제 원더풀 라이프의 주인공 모치즈키 타카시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는 림보 직원으로 22살이란 어린 나이에 사망하고 말았죠. 그는 소중한 추억을 선택하지 못해 50년이 넘도록 림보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같이 한 노인이 소중한 기억을 선택하지 못하자 타카시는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 노인의 일생을 보여주는데요. 결국 노인은 아내와 공원 벤치에 앉아 대화를 나누던 순간을 택합니다.
난 한치 앞을 봐. 우리는 왜 대체 놓여버린 아픔에만 무게를 두려는지.
노인과 함께 비디오를 보던 타카시는 점점 표정을 굳어가는데요. 바로 그 노인의 아내가 바로 타카시의 살아생전 약혼을 했던 쿄코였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그의 감정을 카메라를 통해 보여주죠. 그리고 그는 50년 만에 소중한 기억을 고르게 됩니다.
맘에 기뻐하게 가난하게 사랑을 받고만 싶어 나는.
영화 원더풀 라이프는 사실적인 이야기와 카메라를 통해서 관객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기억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당신 인생의 모든 기억을 지우고 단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고르시겠습니까? 제가 이 질문을 들었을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하게 됐답니다. 저는 아직 제가 기억하는 모든 추억과 경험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이죠.
보잔 말 이젠 불안할 뿐인걸요. 내겐 어젯밤 그 순간보다 맘 아픈 건 없었죠. 사랑한단 말 그 말은 듣고 싶지.
영화 원더풀 라이프에서는 앞서 말한 질문에 대해 선택을 하는 것보다 고르는 과정을 더욱 조명하고 있습니다. 또 수많은 소중한 기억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이미 천국이라고 말하죠. 그래서일까요? 영화 속 인물들이 천국에 가기 직전에 모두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영화는 무엇을 선택했건 그 과정에서 이미 그들의 인생은 원더풀하다고 말해주죠.
그거면 돼요. 외면은 내게 남기고 간.
자, 오늘은 인생에 관한 영화 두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프랑스 영화 뿌띠 아만다와 일본 영화 원더풀 라이프였습니다. 두 영화 다 인생이 지칠 때쯤 보신다면 그만큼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전 사라캉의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보내드리면서 2주간의 중간고사 휴방 기간을 거친 후 더욱더 새로운 영화로 찾아뵐게요. 안녕!
그런 날이 오면 참 슬퍼요.
We could drive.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선민, 김정현, 기술 박지원, 진행 박채아, 제작의 DKBS였습니다.